아니야, 그냥 거기서 바로 하나. 아닌가? 어떻게 하나? 일단 그, 그거를 떼. 장난감을 손에서 떼버려. 야, 너 한 손으로, 한 손으로 그러고 있어도 되니? 너 아빠 계속 말했지, 방금. 아빠, 아빠, 아빠 했지? 안 할 거야? 방금까지 했잖아. 아빠해봐. 아빠? 웅이, 아빠? 웅이 아빠? 아빠? 해줄까 말까? 어, 아빠! 아빠 한 번 또 해줬어? 웅아, 옷을 왜 그렇게 했어? 옷이 그게 뭐야? 옷을 다 벗고 있어? 어? 저기요. <laughs> 옷을 왜 그러세요? 웅아, 옷을 왜 가만히 못 놔두고 훌렁훌렁 벗어?
여기로 내려와봐. 웅아, 바닥이. 바닥씨. 바닥씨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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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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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또? 또 할 거야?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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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웅아, 너 그거 없겠다, 이제. 야? 응? 이게 웃겨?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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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잡았다!
그치?
어.
완전 크게 벌리지. 아, 입 찢어져, 찢어져. 아,
갑자기 왜 크게 벌리지?
<laughs> 누가 알려줬어? 크게 벌리는 거? 아, 아. 그 크게 벌리는 맛을 알았나? 아.
어때?
똘망이. 웅이 저번 주에 집에 올 때 나가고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.
처음이야?
어, 좀 귀엽네?
괜찮은 것 같아.
괜찮은데? 상태?
상태 좋아.
나쁘지 않. 또 티엔스.
거기만 사람이 별로 없어.
어디 가려고, 멋쟁이? 응이.
누가 잡고 있어? 아, 너 이제 이렇게 바지 벗길 거야.
너 이제 여기서 샤워할 거야.
이렇게 벗기고
오! <laughs>
이렇게 벗길 거야. 너 기저귀 갈 때 됐지? 기저귀 한번 갈아보자 우리.
오! 좋은데?
야, 이거 두 개 사서 샤워실이랑 두 개 놔야겠는데?
그니까. 이거 완전 꿀인데? 오!
야, 완전 편한데? <laughs> 웅아, 완전 편해.
후식 바나나 먹을 사람. 아이, 맛있어. 한 입 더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한 입 더. 맛있어? 마지막. 마지막 한 입. 마지막. 맛있어? 잘 먹었다.
발, 여섯 발, 일곱 발. 무서워? 한 발 더, 한 발 더. 여덟 발, 아홉 발. 할 수 있어, 있어? 다시 해볼까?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, 여기서. 왜 앉아? <laughs> 왜 앉아?
웅이 다리 힘 풀렸다. 쟤 오늘 하루 종일 서 있었어.
힘 풀렸어? 아빠한테 와서 다시 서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귀여워.
오. <laughs> 다리 왜? 어, 옆으로 가봐. 저 곰돌이한테까지 가봐. 옳지. 옳지. 어, 가봐. 오. <laughs> 앉으려고 이제? 앉아봐. 오.
물통 버려야 이거 먹지? 응. 너 밥. 뭘 고민하는 거야?
그 물통 놓고 저기로 가야지.
큰 거 먹고 싶어? 이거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 너 아직 배가 안 고프니? 아빠 먹는다?
웅이 그거 물병 놔, 이제. 자긴 저거래. 다 챙겼겠지? 나는.
이거 귀엽지 않니?
어, 약간 관심 보이는데 얘? 네가 잡아봐, 웅아. 소중히 다루고 있어, 귤을. 엄청. 먹는다, 먹는다.
너 좀 쉬어서 괜찮지가 안 먹을 거야?
무는 법은 모르겠지 않을까? 그냥 입에다 넣고 눈만 땡그랗게 뜨고 쳐다보는데.
시험관처럼, 어, 그런 거. 근데 너무 생뚱맞게 있지 않아, 공무들?
오, 좋은데?
오, 느낌 있네.
느낌 좋은데?
<laughs> 오.
잘하는데? 웅이 잘하는데?
뿌듯하다.
오, 대단한데? 야, 못 찾는 거 아니야?
사람 많이 서 있는 데가 제일 잘 보인다.
얘 본다, 얘 본다.
이제 일 분 남았는데 잔다. 오.
뭘 그렇게 쳐다봐? 아이고, 뭘 그렇게.
그 제가 사용자님 맞으세요?
예,
세 분 이용하시.
야, 할아버지 한번 줘보자. 얼마나 잘 먹나. 아, 아, 크게 아. 아 해야지, 웅이. 어, 큰일 났네. 아, 아, 웅아. 아. 안 먹어. 왜 안 먹지?
낯설어, 낯설어.
야, 너.
저거 봐. 아빠가 말해.
다시 해, 다시. 아, 아 해. 아, 웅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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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하라고.
왜, 왜 할머니 쳐다봐? 왜?
안 먹, 안 먹. 아, 큰일 났네.
아.
아, 오, 바로 또 안다.
응? 너 안 데리고 온다, 다음부터 그러면?
아, 우리 웅이, 아, 이뻐, 아, 그렇지, 우리 웅이. 음, 이게 뭔데? 오, 우리 웅이가 말을 하네. 입을 이렇게 잘 벌리는데.
웅이 신났다.
어.
손 난다. 손 난다.
어, 다 먹었어요. 아유, 다 먹었어. 이거 그릇 주세요. 그릇 주세요. 이거 주세요.
짜증낼 것 같은데, 쟤.
이거 주세요.
나름 엉금엉금 기어다녀. 얘 그냥 혼자 수영장에 온 애 같아. 간다!
얘 겁 없는 애야. 잘 잔다.
뭐 약간 걸음만 보조기로도 쓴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할머니 선물 가지러 가는 웅이. 귀여워. 그 내일 까먹지 말고 모든 짐.
하루 이십사 시간 단식해.
언제?
언제 할지 고민 중.
선물, 선물.
볼까요?
어, 겁나는데?
열을까요?
네. 우와! 축하합니다.
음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
표정이 이제 부자연스러워져.
왜 이렇게 이쁜 거야?
네.
잘 찍네.
동적파.
옳지.
엄마 순간 천재인 줄 알고 설렜다가 우연이었네. 얼라리요.
집어. 모아 모아. 그렇지.
이거 흡사 목욕 장면인데? <laughs>